저 멀리 송도 구름다리 보이십니까? 그리고 그 앞에 케이블카, 송도 케이블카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그리고 저기 멀리 배들이 무지하게 많이 서가 있죠. 저기를 묘박지라고 하는데 저기도 뭐 차로 치면 주차비를 받는답니다. 그리고 여기 영도 남항대교를 건너면 한여울, 저기도 무슨 한여울 뭐 뭐라더나 뭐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 여기 배들이 수리선 수리를 하는 곳인데, 저기 아줌마들이 페인트를 뭐 칠 때 소리를, 페인트를 벗길 때 망치를 가지고 깡깡깡 때리면 깡깡깡 소리가 난다 해갖고 저기를 깡깡이 마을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영도다리도 보이고 바로 옆에 영도대교도 보이고, 그 너머에 저 조금 멀리 부산항대교, 그리고 그 너머에 저기 어, 해운대 고층 빌딩이 구름 사이로 조금씩 음, 보이기도 하고, 여기 가운데쯤에 부산타워, 그리고 저기 대충 대청공원, 민주공원이라고도 하는데 뭐 여기 전망도 좋고 다 좋습니다. 아, 아 저기 저 화면 중간쯤에 저기 어, 어 저기가 저기 오륙도, 오륙도인데 아 저기 보일라나 모르겠네. 그리고 요 밑에 이쪽으로 이쪽 편은 부산 수산 수산 그 배들 뭐라 해야 되나, 저 경매하고 하는 곳이고, 저기 자갈치, 자갈치도 보이네요. 자갈치. 음, 저기 송도 구름다리는 예전에 여기 거북섬에 있는 구름다리하고는 모양이 아주 다릅니다. 뭐 지금 뭐 저기 케이블카, 저기 구름다리, 그리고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해상 다이빙대가 여기 뭐 명, 송도 명물로 뭐 자리매김을 하고 있답니다. 여기는 천마산 조각공원 전망대였습니다.